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어, 뮤지컬 구텐버그 버그 역의 최호승입니다.
예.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구텐버그 버드 역의 선한국입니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자, 어떻게 오늘 공연 다들 뭐 즐겁게 보셨나요? 네. 이렇게 쌀쌀. 팔월에 개막한 뮤지컬 구텐버그가 어느덧, <laughs> 나 이거 못하겠다. 자, 팔월에 개막한 뮤지컬 구텐버그가 어느덧 벌써 마지막 공연을 맞이하게 됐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네, 그동안 진짜 구텐버그를 찾아주신 저희 프로듀서분들, 관객분들, 예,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아쉽게도 저희가 이제 두 명이 이제 마지막 공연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 짧게 마지막 인사를 전해드리고자 자리를 조금 마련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먼저 할까요?
네, 네, 하신 대로 하세요.
네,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원래 이 무대 인사를 굉장히 짧게 하기로 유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왜냐면 이제 뒤에도 많이 일, 일이 있고 한데 또 아, 어, 길, 길게 너무 죄송스럽고 시간도 하셔야 되니까.
오늘 길게 하세요. 아니, 오늘 길게 하세요.
저는 진짜 구텐버그를 만나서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는 진짜 어, 언제 이렇게 좋은 형들이랑 공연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즐겁게 했고요. 제가 안 될 것 같다고 했을 때도 어, 형들이 항상 도와줬어요. 진짜 진짜 저한테 큰 용기를 주셨어요. 정말 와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너무 밝게 힘차게 공연을 할 수 있었고 그게 또 저한테 되게 좋은 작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피아니스트부터 저희 스태프분들까지 진짜 너무너무 안 좋으신 분들이 없어요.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진짜 관객 여러분 진짜 구텐버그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보러, 예, 보러 와주시고 저 이렇게 버드 시켜주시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아무것도 아니라뇨. 선한국인데 시켜주다뇨. 잘하니까 한 거죠.
<laughs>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아, 네. 어, 이렇게 제가 정말 어느덧 무대 인사를 하게 되었네요. 참 너무 즐거웠습니다. 이렇게 즐거운 작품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고 저는 참 땀을 많이 흘리는 힘든 작품들을 많이 하면서 이 작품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이 작품이 가장 즐거워요. 단 한 회차도 즐겁지 않은 <clears throat> 네. 단 한 회차도 즐겁지 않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 작품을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, 네, 같이 하는 배우들도 너무 즐거웠고 스태프들도 너무 즐거웠고 우리 뭐 찰스, 한스 다 너무 즐거웠고, 근데 관객 여러분들이 항상 사실 정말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. 그렇죠?
아, 맞아요.
이 공연은 어, 여러분들이 만든 공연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이렇게 제가 매회 단 한 회차도 빠짐없이 어, 즐겁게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나 싶어요. 그래서 음, 네, 너무 힘든데 하는 순간에 정말 힘든 걸 몰라요. 그렇죠? 항상 그랬어요. 그러니까 끝나고 아, 너무 재밌다, 너무 즐겁다, 너무 행복하다. 그 다음날 일어나는 것도 데미지가 계속 쌓이는데, 예, 하지만 그래도 너무 즐겁기 때문에 항상 너무 행복하게 공연했던 것 같아요.
발바닥이 아파요.
이 모든 게 정말 이건 이 공연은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 덕이라고 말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너무 즐겁게 봐주시고 또 호응도 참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더욱더 즐겁게 했습니다. 어, 이제 구텐버그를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 이 작품이 또 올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했던 작품 중에 가장 행복했습니다. 어, 항상 즐거운 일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고, 네, 아프지 마시고 날씨 추워졌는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좀 식사하시고 저녁 공연 잘 보러 가시고 정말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찰스는 저녁 공연이 있어서 저녁 때도 내 인사를 할 거예요. 그렇죠? 네.
형 진짜 맨날 그랬었어요. 아, 너무 힘든데 너무 재밌다.
네.
너무 즐거운데 너무 힘들다.
그렇죠.
아,
근데 그래서 우리가 잘 버틴 것 같아요.
예.
버텼다기보다 항상 즐겁게.
진짜 너무
이게 조절이 안 돼요. 너무 즐거워서.
맞아요. 힘, 몸, 몸살 나고.
조절이라는 게 없었던 거예요. 이거 뭐 끝나더라도 그냥 다 쏟고 막 그게 근데 그게 너무 행복했어요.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
네. 그리고 저는 뭐 이 공연을 통해 선한국이란 배우를 얻었습니다. 부러, 부러우시죠? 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어, 여기 써져 있어요. 그동안 구텐버그를 찾아주신 저희, 아, 이거 아까 한 거예요?
이거 아까 한 거야? 아까 한 거 아니야?
아, 이거는
<laughs>
아, 아까 한 거네요.
네.
아, 어, 네.
이거 저, 저 이거 읽을게요.
네.
네. 지금까지 음, 버그와 버드의 꿈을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모두 진심으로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그동안 구텐버그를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뮤지컬 구텐버그는 오늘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되니까요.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잠깐 마지막 말하기 전에 포토타임 한번 갖죠.
아, 네.
이 친구. 네.
아,
마지막 나가서 먹어야죠.
자, 여러분 저희는 이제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